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로블TV의
러블리.
체리입니다.
손 보였어. 미안. 네, 여러분이 미안합니다.
자, 오늘은 1번인은 못 끼는 다 가자!
그죠?
아, 근데 저번에 마이크를 안 켜가지고 다시 찍었어요.
맞아요.
많이 올라갔었는데. 그래도 한번 힘내서 한번 더 가볼게요.
넵. 그죠? 왼쪽으로. 호타, 하타, 호타, 하타.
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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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,
원도!
호! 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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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이제 파란색!
학교를 안 갔어.
파란색! 파란색!
뀨.
자, 아직까지 너무 쉽고요, 파란색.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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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따라따따.
자, 근데 있잖아요. 계속 대결에서 제일 저만 이기네요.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번엔 대결이 없지만. 호이. 자, 일반인은 못 끼는 타워인데 저는 과연 일반인일까요? 아니면 그냥 일반인이 아닐까요? 아니면 일반인일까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
저는,
맞추는 사람한테는 엄청 엄청난 기회를 드립니다. 바로 뭐게요? 로봇씨가 맞춰보세요.
제가 여러분들의 이름을 지어내겠습니다.
이름. 자, 그러면 팬 애칭을 전한다는 건데요.
네.
팬 애칭은 과연 뭘로 할지. 후후. 그 사람만, 맞추는 사람한테만 팬 애칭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.
네.
근데 지금 그냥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랬잖아요.
맞아요. 이 펜의 책이 있어야 돼요.
맞습니다. 자, 일단 저는 노란색이고요.
저는 노란색이고요.
저 지금 간다. 오, 팬 애칭을 한 번쯤은 사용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?
맞습니다.
근데 로블이 TV니까 약간 연가 안 지어도 되겠지만 로블이 친구라는, 오후. 아니 뭐야?
아, 미로 뭐야.
아, 죽었다. 죽었다.
어머.
자, 한번 다시 가볼게요.
네. 혼자섰다. <laughs>
하은씨.
예.
하은씨는 팬애칭을 한다면 어떤 걸 하고 싶습니까?
팬애칭?
네.
저는 좀 꽤 조금 용감하거든요.
네.
그래서,
근데 한번 얘기 들어봅시다.
용감, 다음에 지어보죠.
그래서 저는 한번 약간 로고님들? 어때요? 로고님들.
친구랑 로블이 합친 건가요?
네. 어때요?
좋은 것 같은데.
그쵸?
로친도 나쁘지 않아.
로친? 근데 로고가 조금 더 입에 잘 붙지 않아요? 그쵸?
네.
일단 한번 그 팬의 설정을 들어보고 해보겠습니다.
네.
근데 사실은 제가 좀 많이 생각해야 하는데 로그님들이 좀 좋아서
아!
게임할 동안
제가 게임을 못해도 많이 봐주세요. 제발!
그 대신 제가 좀 잘하니까 금모타 깨보셨어요? 저는 금모타를 못 깼어요.
저도 못겠는데요.
저 그 대신 잼모타는 깼어요. 근데 팬 여러분들이 그러는데 잼모타는 무조건 깨야 되는 거래요. 맞나요? 모르겠네요, 저는 잘.
저는,
네.
여러분들한테만 말하겠습니다. 못겠습니다.
그래도 한 번씩만 예쁘게 봐주세요. 저는 잼모타를 깼습니까? 예쁘게 봐주세요.
저도 예쁘게 봐주세요, 제발.
그러니까 저는 딱 로블님 영상에만 나오니까 댓글을 많이 해주시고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
응.
저는 딱 오직 로블님 채널만 갑니다. 알겠습니까?
예.
아무리 많은 유튜버들이 저를 섭외해가도 그래도 저는 로블님 뿐입니다.
두두두두두두두두두.
그리고 저는 유튜브를 하고 싶은데 안 돼요. 지웠어요, 유튜브를. 어디 갔어?
응?
아, 계속 나는 들썩들썩 하던데, 거기 가면.
어? 나 왜 계속 점프하면 되는 거지?
보라다. 당신은 일반인입니까? 응, 응. 아!
자, 저도 사인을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일반인은 못 깨는 타워를 했는데 어떠셨습니까, 로블님? 저는 그냥 깼어요.
네?
깼어요. 그냥 떨어졌어요. 대박이죠?
거짓말.
진짜 찐으로요. <laughs> 자, 다음엔 어떤 영상으로 하면 좋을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다시 만나요. 안녕!
아니야. 으아!